요즘 그 프랑스 파리에서 일어나는 폭동의 이야기가 계속 뉴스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열일곱 살짜리 알제리 청소년이 그 과속을 하면서 차를 몰다가 경찰 단속에 걸렸는데 그 교통 검문의 단속에 불응하고서 달아나다가 경찰이 그 총을 얼굴에 바로 쏴서 그렇게 사망하게 된 것이 계기입니다. 경찰의 대응이 너무 강경한 대응이었다라는 항의의 표시로 시위가 시작되었다가 나중에는 이게 무슬림들에 대한 인종차별 아니냐, 뭐 종교차별 아니냐 이런 이슈로까지 번지면서 대규모의 폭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폭도들이 파리 시장 집을 습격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다섯 살, 일곱 살 뭐 그쯤 되나요? 그 어린아이들도 크게 다치고 시장의 와이프도 다리가 부러지고 뭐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그, 그리고 이 폭도들이 또 주변 상점으로 아무데나 다 몰려가서 애플 스토어 같은 그 가게로 몰려가서 상점들 다 약탈하고 또 이곳저곳에 불을 지르고 해서 현재 수많은 건물과 자동차가 불에 타고 엄청난 재산의 손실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계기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물론 그 과잉 대응한 경찰의 잘못도 있었겠지만은 사람들 안에 꾹꾹 눌러졌던 죄성이 이런 일을 계기로 핑계 삼아서 일시에 막 이렇게 분출되어 버리는 것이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곤 합니다. 그 도시가 무법천지처럼 되어버렸을 때 사람 주변, 주변 사람들이 저마다 다 가게로 들어가서 평소에 탐내던 물건들을 다 이렇게 약탈하고 뿌리고 막 그럴 때 우리들 안에 있는 폭력적인 죄성도 얼마나 거기에 쉽게 동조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스데반이 순교한 이야기를 보면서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것도 좀 비슷한 사건 아니었을까. 물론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스데반의 설교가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그가 믿는 바가 도저히 동조가 안 되고 그가 하는 공개적으로 하는 이런 말들 때문에, 공개적으로 하는 질책들 때문에 마음의 분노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치 인민재판하듯이 정상적인 그런 재판의 절차를 다 거치지도 않고 그 당시 당국의 어떤 허가, 허가 같은 것도 없이 불법적으로 이렇게 몰려가서 사람을 죽이는 일이 어떻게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날 수 있는가 생각해보면 참 끔찍한 일입니다. 더군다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딱히 뭐 법적인 근거도 없이 뚜렷한 어떤 이성적인 근거도 없이 스데반뿐만 아니라 스데반과 같은 믿음을 가졌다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박해를 폭력적인 방식으로 일으키는 이런 일들이 생각해보면 참 끔찍한 일입니다. 인류의 역사에 이런 일들이 사실 수도 없이 반복되어 왔는데 생각해 보면은 교회가 그런 일의 피해자가 되기도 했지만은 더 끔찍한 것은 교회가 그런 일에 가해자로서도 종종 참여했다는 점이 끔찍합니다. 어떻게 서로 믿는 바가 다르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죽일 수가 있는가? 서로가 생각하는 바가 다르다고 해서, 서로, 서로가 세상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고 해서 어떻게 그 사람을 미워할 수가 있는가? 끔찍한 일입니다. 때때로 사람들에게 종교를 빙자해서 그런 끔찍한 죄악들을 저지르곤 합니다. 교회가 이런 사회적인 죄악에 대해서, 사람들의 죄악에 대해서 어떻게 대항하는가, 오늘 본문은 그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했던 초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죄악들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오늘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초대교회는 핍박당하는 이들과 함께 웁니다. 이 절 말씀 보면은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스데반이 정상적인 법적인 절차 없이 말하자면 인민재판 받듯이 이렇게 죽게 되었는데, 그 얘기는 예루살렘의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거기에 동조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의 마음이 한때 막 이렇게 베드로 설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막 움직이고 이랬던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일시에 돌아섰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사울을 비롯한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이 크리스천 공동체를 미워하는데 동참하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용기 있게 나서서 이 스데반의 시신을 수습하고 그를 위해서 장례를 치르고 애도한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스데반의 가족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보다 더 고마운 일은 없겠죠. 사랑하는 가족을 하루아침에 잃은 것도 너무나 억울하고 가슴 아픈 일인데, 거기다 제대로 된 장례까지 치를 수 없는 분위기라면은 그 유족들의 마음이 오죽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일부 루, 루크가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쓰고 있는 이 사람들이 스데반의 시신을 수습을 해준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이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끔찍한 사고나 슬픔을 당한 일이 있으면은 다른 무엇을 얘기하기 전에 교회는 그들과 함께 울어줘야 합니다. 최근 한 십여 년 동안의 한국 땅에서 세월호 사건, 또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사건 같은 끔찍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런 재난이 발생할 때 그것을 가지고 정쟁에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런 슬픔을 함께 나누겠다고 시민들이 모여서 애도하는 그 모임을 경찰들을 동원해서 방해하고 내쫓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참 못할 짓들입니다.
신앙인들이 해야 할 일은 정치와 이념을 뛰어넘어서 아파하는 이들과 함께 울어주는 일을 먼저 해야 합니다. 그들의, 그들의 목소리를 대변을 해줘야 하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일을 먼저 해야 됩니다. 어쩌면 교회가 지금까지 내적인 평안이나 개인적인 구원에만 몰두하느라고 이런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너무나 철저하게 모른 척하면서 살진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이태원 참사 사건 때문에 천주교는 나와서 같이 공개적인 미사를 하고 사람들을 위로하고자 했지만 그 한국의 수많은 대형교회들 중에 어떤 교회도 그런 일에 앞장선 교회는 없었습니다. 너무나 교회가 이렇게 사회적인 약자들, 힘없고 소외받은 이들과 함께 우는 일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거꾸로 세상으로부터 이렇게 교회가 소외를 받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아픈 마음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결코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이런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흔히 이렇게 흘려듣고 잊기 쉬운 말씀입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아라. 성경의 가르침에 의하면 우리는 죄와는 맞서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또 선으로 악을 이겨내야 합니다. 하지만 결코 악한 자들, 그 이블 도어들, 이들과 함께 폭력적으로 맞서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결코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폭력에 대항해서 함께 폭력을 일으키는 것은 아무런 문제 해결도 되지 못합니다. 복수는 늘 더 큰 복수를 낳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은, 세상을 향해서 보여주신 일은 이 폭력과 복수로 가득한 그 죄악의 사슬들을 끊어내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그 불법적인 폭력에 대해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으시고 그들과 대적하지 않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도 그들에게 아무런 복수도 하지 않으시고 이들에 대한 대적 없이 그저 그들의 모든 죄와 악을 온몸으로 받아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와 악을 소진시키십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이고 오늘 보는 것처럼 스데반 집사가 똑같이 행했던 일입니다. 자신을 향해서 돌을 던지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저들에게 죄악을 돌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그들의 죄악을 온몸으로 끌어안으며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함께 걸어갔습니다.
초대교회에 대한 이런 거대한 핍박들이 일어났을 때 어쩌면은 초대교회가 함께 뭉쳐서 싸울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우리들을 믿는 자들을 공격한다. 우리 믿는 자들 모이자. 모여서 교회 한단 건물에 모여서 함께 방어 진지를 구축하고 무기 들고 싸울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쩌면 자기 자신도 지킬 수 있고 가족도 지키고 공동체도 지킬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그 다음에 무슨 선한 것이 남게 될까요? 이 파리의 폭동처럼 더 파괴적인 폭동과 무질서만 남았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교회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아무런 영향도 또 일으키지 못한 채 한 세기도 못 돼서 자취가 없이 사라져버리게 되었을 겁니다. 교회는, 우리 믿는 이들은 결코 악한 자들에 대해서 폭력적인 방식으로 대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세상의 악에 개의치 않으시고 앞으로 나아가십니다. 교회는 교회가 할 일들을 계속합니다. 어, 이 팔 장 사 절 말씀 보니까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면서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절 말씀에는 빌립 집사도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였다라고 했습니다. 핍박을 당해서 흩어졌지만 그 흩어지는 자리에서 저마다 각자가 복음의 말씀을 이웃들에게 전합니다. 교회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자리에 처했든 어느 곳에 가든 교회는 교회가 할 일들을 계속해 나아갑니다. 당장은 그 열매가 보이는 것 같지 않을지라도 그렇게 흩뿌려진 복음의 씨앗들은 분명히 열매를 맺습니다. 디아스포라라는 말의 의미가 이 스포라라는 말의 어원이 씨앗 뿌린다라는 그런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아스포라라는 것은 씨앗을 넓게 흩뿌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은, 저와 여러분 같은 이렇게 한국교회 디아스포라들은 세계 곳곳으로 흩뿌려진 씨앗들인 것입니다. 불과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중국 정부의 많은 박해도 있었고 핍박도 있었습니다. 그런 곳에 단기 선교 한번 다녀오려고 해도 조심해야 될 일들이 한두 개가 아니었고, 그곳에 현지에서 일하는 선교사님들도 정말 많은 고생들을 하며 수없이 쫓겨났다가 다시 들어갔다는 일들을 반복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십 년의 세월이 흐른 후에 보니까 이곳 캐나다에서 결코 적지 않은 수의 중국 이민자가 메인랜드에서부터 와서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며칠 전에 저와 그 정다운 목사님이 이 근처 다운타운 쪽에 있는 중국인 교회 청소년 전도사님과 그 사모님을 함께 만났습니다. 우리, 우리 교회 청소년들과 그쪽 교회 청소년들과 뭘 좀 함께 해보자라는 그런, 어, 이야기가 나와서 함께 만남을 가졌는데, 그 전도사님 사모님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제 메릴랜드에서 오신 분입니다. 중국에서 이렇게 막 영혼이 굉장히 짓눌리고 그러던 상태에서 선교사님이 오셔서 사역하시는 교회 갔다가 교회 가는 순간 마음이 너무나 평안해지고 눈물이 한도 없이 흘러나오더랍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영혼의 참된 자유와 치유를 얻고 신앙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다고 어, 그날 처음 만난 저에게 그렇게 뜨겁게 자신의 간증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그런 열매들입니다. 제가 이십 년 전에 처음 연, 연변 연길 같은 곳 가서 단기 선교 다니고 찬양 집회 할 때까지만 해도 사실 이게 이렇게 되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았습니다. 중국이 과연 복음화가 되겠는가, 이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교회는 끊임없이 전진해오고 있었습니다. 복음은 계속해서 세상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이 말씀이 이 사도행전 본문을 통해서 계속 실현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세월을 가로질러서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그 이천 년 세월 동안 계속해서 실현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교회는 세상의 그 어두운 죄악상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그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소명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공동체이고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셔서 교회 공동체를 처음 일으키셨고 이 끔찍한 순교와 핍박 가운데서도 그 교회를, 하나님 나라를 전진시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이천 년 전에 역사하신 성령 하나님과 동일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저희 교회 공동체를 붙들고 계시고 이 세대의 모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붙들고 계십니다. 여전히 성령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전히 성령 하나님께서는 교회로 하여금 이 세상에 아파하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세상의 악에 결국 폭력적인 방식으로 싸우지 않으면서도 우리의 소명을 계속해서 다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도우시고 힘주십니다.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 모두가 함께 열린 마음으로 뜨거운 열정으로 동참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오늘 하루 만나는 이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증거할까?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면서 사랑과 정의와 화평을, 그 소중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을 지켜내는 삶을 살까? 그것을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오늘 하루를 맡겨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